홍호.
다다루마.
넉백.
미사일 조심.
속공,
레이저. 여섯 시. 탱크버스터. 홍호.
역시 다다루마 때 철창 넣는 게 나아. 마도레이저.
열한 개,
근접 넘어오시고 열두 시로.
속공,
로딩 끝나면 살짝 뒤로.
미사일 조심요.
미사일 조심.
진짜 타이트하게 노네, 씨.
술, 폭탄.
하나 그냥 부탱이 밟아요. 아, 오셨.
네, 네.
아씨, 근데 같이 맞았다.
<clears throat> 보고 있어요.
탱크버스터.
중재 넣었어요.
속공,
레이저.
먹물 상계.
먹물 상계하시고. 오 페이지 때 이따 에어포스 먼저예요. 안 갚음. 문어발. 장판 나오고.
연환계,
침묵 봐, 침묵 봐주시고.
전투기도,
침묵 빼오셨나?
빼오셨다네.
일로 와라.
써먹을 데 없는 날개는 여기서나.
아, 살짝 틀어졌네.
속공,
안 갚음.
바이러스 디버프 확인하세요, 이번엔.
뺄게요.
노빠님,
한번 터지고 들어오세요.
한 번 더.
오케이. 폭탄, 어, 너무 빨리 가셨어. <laughs>
큰 문제 생긴 건 아니잖아요.
네.
네. 제가 가져갈게요.
디버프기 없어요.
옮겼어요.
홍옥,
감싸기 했어요.
속공,
손가락, 레이저, 여섯 시,
예! 그렇지. 이야, 여기다.
레이더,
고지어서 레이더예요. 무빙 금지. 오케이.
탱크버스터.
중재 들어갔어요.
나와라.
안 갚음.
로딩 끝나면 살짝 뒤로 근접들.
연환계,
에어포스부터요. 레이더, 레이더 딜만 무빙 금지. 레이더 풀렸고.
쫄 준비 딜러들.
미사일도 조심하세요.
미사일 안 나와요 여기서.
아, 미사일 없었나? 아, 석탄 설치네. 하나 밟아드릴까요?
아니요, 아니요. 제가 할게요.
예.
탱크버스터.
중재. 안 갚음.
속공,
근접 넘어오세요.
전투기도,
다다루마.
소환진 준비.
다다루마부터요. 다다루마부터.
어? 아, 다다르마. 죄송 죄송. 빼, 넉백 넉백.
넉백 다다루마부터요. 레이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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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더. 오케이, 풀렸고.
딜러들 구슬 버리고 안으로.
크림님 자리. 아, 자, 자리 잡으셔야죠. 미사일 조심하세요.
홍어.
빠르게 안으로 오세요. 그래야 감싸게 들 수 있어요. 셀턴이 감싸기 들어갔고. 마도레이저 피하고. 안 갚음.
네, 살짝 머네.
연환계, 속공.
근접 넘어오시고.
에어, 아, 비블리오타프구나. 바로 뛰어요. 레이더 있어요.
쫄 소환. 쫄 무시하고 그냥 보스만 쳐요.
에이, 모르겠다, 씨. 그냥 억을 잡어, 씨.
<laughs> 당- 당연히 오그는 잡으셔야죠.
아, 그냥 때리려고 그랬거든요. 무시하고. <laughs> 누구 죽던가 말든가.
아유.
<laughs> 들켰다. <laughs> 셀토님이 하도, 하도.